자, 오늘은 11월 커뮤니티데이 두 번째 시간 마그마인데요. 한번 고개체 꼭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시간 정도 볼이 떨어질 때까지 해봤는데 일단 100%는 안 나왔고요. 여기서 부계정이랑 교환을 해가지고 반짝이를 띄워서 고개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심히 교환을 했는데 제 계정에는 100%는 안 나왔고요. 일단 1호치 96% 그리고 일반 교환으로 일단 96% 반짝이 일단 만들었고요. 이 정도 하면은 뭐 결과적으로 뭐 성공한 것 같고요. 일단 1호치가 96%짜리 하나, 공격 15, 방어 15, HP 13 해가지고 총 96%짜리 1호치로 하나 띄웠고요. 뭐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제 부계정인데 일단 여기 보시면은 반짝이 교환으로 마그마번 지금 100%짜리를 하나 만들었어요. 일단 100%짜리를 본계정에는 못 만들었는데 부계정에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 오늘 커뮤니티 데이는 성공적이고요. 깔끔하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